2편인데 지금 이게 이렇게 됐어요. 2층이 됐는데 이걸 반죽을 해야 돼요. 쪼물딱거려야 되는 것 같거든요. 민기야, 와서 화질 좀 맞춰줘. 쪼물딱거리면 여기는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여긴 그냥 아이고 끈적끈적해라. 그냥 여기는 흐르는 점토? 평범한 흐르는 점토예요. 2층은 평범한 흐르는 점토네요. 밑에가 1층이니까 1층은 아모스, 물풀, 아모스 아니요. 이거 PVA 성분이 들어갈 물풀을 넣어주라고 하네요. 많이 넣어야죠. 듬뿍듬뿍. 물을 좀 더 추가했어요. 너무 적게 넣은 것 같아서. 물이 그땐 바닥도 안 찼었거든요. 그리고 소다는 넣으라는 말은 없었는데 소다를 좀 넣을게요. 소다를 안 뭉치는 것 같거든요. 저는 영영. 쟤는 영영 안 뭉칠 것 같아서 좀 넣을게요. 이게 뭉쳐야 된다.
코코 눈띵. 눈띵이는 바꿔줘.
1층, 2층은 되는데 왜 1층은 안 될까요? 1층도 소다를 넣으려면 없었거든요. 이제 소다 좀 더 넣으면 1층, 2층이 제가 2층 점토는 처음 만드는 거라서 완성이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 자, 다음엔 한번 3층 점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2층 점토 조회수가 한 5 정도 <laughs> 넘으면은 3층 점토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꿀님인가 그분 출처입니다. 참고로 이거는 제가 1편에서도 말했듯이 좀 이거 1시간 정도 냅뒀거든요. 이대로. 이렇게 이걸 바꾸고 한번 이걸 계속 섞어야 돼요. 네, 여기 2층 점토 계속 섞어. 이거 보지 말고 언니가 알아서 이거 조정. 1층 점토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소다도 조금 투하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완성을 했네요. 지금 섞고 있는 건 제 동생이 섞고 있어서 좀 좀 그럴 수도 있지만, 네, 어쨌든 이렇게 1층 점토인데 한번 묻는지 안 묻는지 볼게요. 손엔 좀 묻더라고요. 이게 윤기가, 근데 얘는 윤기가 진짜 잘 나네요. 잠깐 가만히 있어 주시겠어요? 이렇게 많이 묻어요. 방금 만들어서. 하지만 톡 터주면은 떨어져요. 이 뒤에 거 원래 묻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거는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얘는 윤기고 윤기랑 몰드만 나요. 얘는 몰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속 섞고 있습니다. 카메라 안 보여도 돼요. 이렇게 몰드 꼭 누르면 이렇게 몰드가 이렇게 자세히 찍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이실 수 있. 아, 쏟았다. 좀 이따 치워야겠다. 이렇게 꼭 누르면 여기 몰드가 이렇게 자세하게 잘 찍히고요. 이렇게 <laughs> 잘 잘리질 않네.
이거 위험하니까 일단.
잠시만요. 이게 아니고 새 거가 이거 같아요. 네, 이거 거 해주면 이렇게 잘 잘리진 않아요. 이렇게 좀 세게 이렇게 꾹꾹 이렇게 앞뒤로 돌려줘야지 좀 잘 잘리네요. 잘리긴 잘리에요. 잘리네요. 이게 약간 좀 자르는데 약간 길다, 좀 센 거 자르는 느낌? 자르면 약간 이렇게 여기처럼 약간 이렇게 약간 똑바로 이렇게 잘 잘리지 않아요. 이게 액체괴물 2층의 점토 2층 액괴이기 때문에 잘 되고 있나요? 네, 얘는 이제 더 이상 소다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2층은 원래 만들어 놓은 거에 물만 넣어가지고 이건 좀 돼요. 네, 그러면은 한번 1층이 완성해보고 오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묻으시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주물러 주시면 약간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얘 좀 더 많아지고 점점 태클모아 태산이라고 이만한 게 또 모이면 얘가 엄청나게 커집니다. 얘보다 얘가 더 많아요. 물을 좀 많이 넣어서. 네, 그러면은 일단은 1층 정도 완성하고 오겠습니다.
네, 1층 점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1층 점토가 이렇게. 약간 덩어리 있는 건 물 할 때 얘도 좀 약간 이렇게 덩어리가 있거든요. 이만한 덩어리. 약간 여기 자세히 보시면 덩어리가 있는데 이거는 얘 이렇게 물에다 담고 기다려 놓을 때 좀 저거 내려가, 얘가 좀 콩알콩알만큼 내려가가지고 그런 거고요. 네, 한번 저거 주세요. 네, 이게 이제 드디어 안 묻어요. <laughs> 드디어 손에 안 묻습니다. 소다 좀 많이 넣었거든요. 이제 안 묻어요. 이제 소다 넣어도 좀 안 <laughs> 묻는 거 맞습니다. 근데 좀 하면 묻어요, 좀. 네, 한번 1층과 2층이 떨어지는지 한번 봅시다.
잠깐만.
따로 떨어지면 진짜 1층, 2층 좀 통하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잡아봐.
아, 진짜. 만지지 좀 말아봐. 네, 1층, 일단 여기다가, 원래 1층, 2층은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네, 지금은 안 될 것 같네. <laughs> 네, 그러면은 제 동생한테 이 두 개의 사은품을 드리겠습니다. 와. 네, 여기 가지고요. 통도 셀프로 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2층 점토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